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으랏차차 운동교실 4회차 운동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업 진행을 맡은 운동처방사 김재진, 도움을 주실 분은 체력측정사 유하나 선생님이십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할 동작은 유산소성 운동 동작이 포함된 Walking Side Knee Up을 같이 해보도록 할 거예요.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린 상태에서 복부에 힘을 줘서 상체를 고정시키고 손은 어깨 위로 귀 옆에 잡도록 할 겁니다. 손이 어깨 위에 있기 때문에 어깨 힘을 최대한 뺀 상태에서 진행할 거고요. 왼쪽 팔꿈치와 왼쪽 무릎이 가까워지게 옆구리를 저으면서 위로 up, 내리면서 down, 반대쪽 up, down, 반대쪽 up, down 진행하도록 할 거예요. 주의점으로는 옆구리가 꺾이면서 옆구리살을 조금 더 뺄 수 있는 동작이니까 상체를 고정시키고 다리만 올리는 게 아닌 상체도 같이 내려가면서 진행해주면 좋습니다. 네, 집에서 하실 때는 개수를 조금씩 늘려서 10개, 20개, 30개씩 늘어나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자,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린 상태에서 어깨 힘 빼고 손은 귀 옆에, 왼쪽 팔꿈치와 왼쪽 무릎이 먼저 올라가면서 딱 6개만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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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주의점은 복부에 힘을 줘서 상체가 너무 흔들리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 할 두 번째 동작은 triceps kickback, 즉 삼두 근육을 강화시키는 동작인데, 자세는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린 상태에서 무릎은 반만 굽힐 거예요. 이 상태 상체를 앞으로 45도 정도 숙인 상태에서 팔을 올려서 내 가슴 옆에 붙일 겁니다. 팔꿈치도 몸에 붙인 상태에서 복부에 힘을 줘서 허리를 꼿꼿이 펴도록 할 거예요. 숨을 내쉬면서 팔을 뒤로 쭉 폈다가 마시면서 up, 내쉬면서 down, 마시면서 up. 이때 주의점으로는 시선을 약간 바닥 아래를 보고 팔꿈치 몸에 부착한 상태에서 어깨 흔들림이 없게 팔꿈치만 접었다 폈다를 진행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집에서 하실 때는 개수를 좀 더 늘려도 괜찮지만 저희는 딱 4번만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다리는 어깨의 넓이만큼 벌린 상태에서 복부에 힘 주면서 반만 내려갈 거예요. 상체를 45도 정도 꺾은 상태에서 턱은 당기고 시선은 바닥을 향합니다. 손은 내 가슴 옆에 올린 상태에서 준비하도록 할게요. 자, 숨 내쉬면서 하나, 마시면서 둘, 내쉬면서 둘, 마시면서 둘, 내쉬면서 셋, 마시면서 둘, 내쉬면서 넷, 마시면서 둘.
주의점으로는 팔이 뒤로 쭉 펴져야지 조금 더 팔 근육을 자극시킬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동작으로는 하체 근육과 둔근을 강화시킬 수 있는 와이드 스쿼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어깨 2배에서 2배 반 정도 넓게 벌린 상태에서 발끝은 약간 사선 방향을 향하도록 잡아주세요. 내 엄지발과 발 뒤꿈치가 수평을 이루는지 확인한 상태에서 복부에 힘을 줘서 상체를 고정합니다. 손은 허리 옆이나 가슴 앞에 모아서 어깨 힘을 최대한 뺀 상태를 유지해 줄 거고요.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앉는 느낌으로 숨을 마시면서 내려갑니다. 내쉬면서 위로 up, 마시면서 다운, 내쉬면서 위로 up 올라올 겁니다. 올라올 때는 엉덩이 힘을 꽉 줘서 엉덩이를 조여주시면 둔근 강화가 조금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혼자 하실 때는 개수를 조금 더 늘려도 괜찮지만 저희는 딱 3번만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다리는 어깨 2배에서 2배 반 정도 넓게 벌리고 발끝이 수평이 됐는지 발 뒤꿈치가 일자가 됐는지 확인한 상태에서 발끝을 살짝만 벌려주도록 할게요. 손은 허리 옆이나 손 앞에 모으면서 어깨 힘을 최대한 뺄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자, 숨을 마시면서 내려갑니다. 하나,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올라오면서 후, 둘, 후, 셋, 후. 마지막 내려간 상태에서 5초, 10초씩 버티는 동작도 섞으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네 번째로 할 동작은 하복부를 조금 더 강화시킬 수 있는 Crunch Cycle 동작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누운 상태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복부에 힘을 줘서 등을 땅바닥에 붙일 거고요. 손은 머리 뒤나 가슴 앞에 모아서 상체를 약간 curl up 올려줄 겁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은 tabletop 자세를 유지할 거고요. 발끝은 몸쪽으로 당기도록 할게요. 왼쪽 무릎이 먼저 몸쪽으로 가고 오른쪽 무릎은 핀 상태에서 자전거를 타듯이 다리를 바꿔줄 거예요. 하나, 둘, 둘, 둘 이렇게 공중에서 자전거를 타듯이 진행하면 좋습니다. 주의점으로는 너무 빠르게 하게 되면은 상체가 흔들릴 수 있고 골반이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속도를 너무 빠르게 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집에서 하실 때는 20번 그 이상으로 하는 게 중요하지만 저희는 딱 6번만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복부에 힘을 줘서 등을 땅에 붙이고 손은 가슴 앞이나 머리 뒤로 모은 상태에서 상체를 curl up 올려줄 거예요. 무릎은 90도 90도 꺾은 상태에서 무릎 사이엔 주먹 하나를 유지할 거고 다리를 당겨줄 겁니다. 왼쪽 무릎을 가슴으로 오른쪽 무릎 핀 상태에서 자전거 타듯이 돌려줄 거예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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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주의점으로는 복부의 힘이 틀어지지 않게, 허리가 꺾이지 않게 배에 힘을 계속 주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마지막 동작으로는 하복부와 그리고 허벅지 앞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toe tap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복부에 힘을 줘서 등을 땅에 붙일 거고요. 손은 자연스럽게 어깨 힘을 뺀 상태로 축 내릴 거예요. 다리랑 무릎을 90도 90도 꺾는 우리 tabletop 자세를 취해 줄 거고요. 무릎 사이는 주먹 하나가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 주세요. 이 상태에서 숨을 내쉬면서 엄지 발가락이 땅에 닿을 수 있게 내립니다. 숨 마시면서 위로 up, 내쉬면서 다운, 마시면서 위로 up. 주의점은 다리를 내릴 때 복근이 풀릴 수 있기 때문에 배에 힘을 꽉 준 상태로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네, 집에서 하실 때는 7개 그 이상으로 해주면 좋고요. 저희는 딱 3번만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동작을 너무 빠르게 하면은 자세가 흐트러질 수 있기 때문에 동작을 좀 천천히 5초간 내려갔다가 5초간 올라가는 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복부에 힘을 줘서 등을 땅에 붙이고 손은 편안하게 내리도록 할게요. 다리는 90도 90도 접은 상태에서 무릎 사이는 주먹 하나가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 주세요. 자, 숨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올라와요. 둘, 둘, 셋, 넷, 다섯. 내려갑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올라가요. 둘, 둘, 셋, 넷, 다섯. 내려갑니다. 셋, 둘, 셋, 넷, 다섯. 올라가요. 둘, 둘, 셋, 넷, 다섯. 주의점은 허벅지 안쪽에도 힘을 줘서 무릎 사이 간격이 너무 벌어지지 않게나 모아지지 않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운동 수업 4회기 때 운동 내용을 같이 배워봤는데요. 집에서 하실 때는 지금보다 반복 횟수를 늘려서 진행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